네, 안녕하세요, 세팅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차량 리뷰를 해볼게요. 인터넷 예미디서 레전더리 모터스포츠. 자, 여기 보시면은 인베테로 코켓이라고 있을 거예요. 기본 모델이 있고 오픈카 형태가 있습니다. 가격대는 14만 8천달러. 게다가 이동수단 제원은 나쁘지 않습니다. 이 녀석보다 훨씬 비싼데 이동수단 제원이 좋지 않은 게 많거든요. 하지만 이 녀석은 뭐 이 정도면 준수합니다. 저는 빨간색으로 구매를 클릭. 여러분들, 제 차가 도착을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베테로 코켓인데요. 뭔가 쉐보레 콜벳과 상당히 닮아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전면부로 보시면요, 헤드라이트가 굉장히 땡글땡글하고 잘생겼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요, 차가 약간 웃고 있어요. 그리고 윗부분에 이 주황색 부분, 이거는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기본 색깔이 왜 이렇게 촌스러운지 모르겠어요. 이거 이따가 바꿔야 됩니다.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는 한 마리의 상어를 본 듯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뒷모습은 이런 식으로 약간 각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배기구가 상당히 멋집니다. 강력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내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이시나요? 코켓 자기 이름이 써져 있어요. 이거 포인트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문짝에도 스피커가 달려있고 내부 시트 같은 경우는 약간 지저분해 보이지만 이것도 뭐 좋은 겁니다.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해서 별로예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타 초창기부터 있던 차라서 내부가 상당히 볼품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차량의 모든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수단 모두 열기 딸깍. 네, 보시는 것처럼 엔진이 앞쪽에 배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사이즈는 나쁘지 않고요. 그냥 적당한 성능을 낼 것 같아요. 요즘 나오는 쉐보레 콜벳 같은 경우는 엔진이 midship 구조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옛날 모델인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 녀석의 구동 방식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륜구동이에요. 오케이, 좋았어. 그렇다면 이제 이 녀석의 주행 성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가자, 출발! 출발 출발! 오케이. 여러분들 뭔가 불을 뿜으면서 출발하는 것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느껴지는군요. 일단은 초반 발차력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뭔가 시민차 중에서 성능이 좋은 정도? 그 정도로 느껴지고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타고 다니는 스포츠카나 슈퍼카에 비하면 약간 떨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뭐 2호 가속력도 평범합니다. 최고 속도도 평범하고요. 여기 앞에서 핸들링! 오케이. 여기서도 핸들링. 핸들링 각도가 그렇게 예리하지는 못하네요. 뭔가 전체적으로 아쉬운 게 좀 많습니다. 이 녀석의 진짜 모습 봐야겠죠? 개조하러 가겠습니다. 내구도 풀업, 브레이크 풀업. 다음에는 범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개조형 전면 splitter 달아주겠습니다. 자, 다음에 뒷범퍼 같은 경우는 맨 밑에 거 엔진 풀업. 다음에는 머플러를 한번 볼게요. 크롬 틴 머플러 달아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펜더 바꾸지 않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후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후드 같은 경우는 배기 구멍 후드 달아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경적은 음악에서 아무거나, 조명 제논 헤드라이트, 네온 키트는 앞면, 뒷면, 옆면, 네온 색상은 화이트 갈게요. 자, 그리고 도어색 1차 색상은 메탈릭에서 그레이스 레드, 그리고 2차 색상도 메탈릭에서 그레이스 레드. 자, 다음에 롤 케이지 달지 않겠습니다. 다음에 지붕 덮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덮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커트 맨 밑에 거. 자, 다음에는 스포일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일러는 달아줘야겠지요. 맨 밑에 거 달아줄게요. 서스펜션은 가장 낮게, 트랜스미션 풀업, 터보 장착 완료. 자, 다음에 휠 한번 보겠습니다. 휠 같은 경우는 최고급 중에서 골라줄 거예요. 카본 솔라 달아줄게요. 휠 색상은 레드. 타이어 개조형 타이어 장착 완료. 타이어 향상 방탄 타이어 장착. 타이어 연기는 빨간색 타이어 연기. 창문은 리무진. 자, 이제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나가볼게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 녀석의 주행 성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출발 스타트.
아, 뭐죠? 이게 초반에 휠 스핀이 굉장히 심했거든요? 이 녀석이 힘을 완전히 담아내질 못합니다. 발차력이 약간 아쉬워요. 뭐 하지만 속도가 붙기 시작하면은 어느 정도는 괜찮지만 어느 정도만 괜찮은 거예요. 그렇게 빠르다는 느낌은 받을 수가 없습니다. 최고 속도도 그렇게까지 높지가 않고요. 이쯤에서 핸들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핸들링! 뭐야 이거 왜 이래? 약간 미끄러지죠? 인베테로 코켓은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차량 성능이 너무 좋다면은 안 맞겠죠? 굉장히 합리적으로 만들어졌다고 생각합니다. 뭐 이 정도면은 뭐 그냥 실제로 이런 차를 타면은 굉장히 멋있겠지만 GTA5 게임상에서는 그렇게 특출나지는 않습니다. 스타트! 스타트! 나이스! 날아가야지. 자, 성공! 나이스 샷. 여러분들 그렇다면 이제 레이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비교 대상이 있어야 확실히 실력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체르노버그, 나이트쉐이드, 루이나이천. 자, 이것도 나이트쉐이드입니다. 스타트! 출발! 인베테로 코켓 스타트! 와, 여러분들 이 중에서는 코켓이 가장 스타트가 좋았어요. 저는 느리다고 느꼈지만 뭐 머슬카들 상대로는 빠른 스타트를 보여주는군요. 그러고 보니까 지금 실력자가 없긴 합니다. 2등으로 루이나이천이 달리고 있는데 이거는 뭐 정확한 기록이 안 나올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더 레이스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멤버를 조금 바꿔봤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탈리 GTO, 프로젠 에메로스, 방탄구루마, 나이트쉐이드가 있습니다. 스타트! 가자, 출발! 아, 출발! 늦었다! 이런 젠장! 여러분들 제가 거의 제일 늦게 갔어요. 지금 제 뒤로는 나이트쉐이드와 체르노버그 있고요. 방금 방탄구루마를 제꼈습니다. 뭐 방탄구루마는 인간적으로 이겨야죠. 그리고 저 멀리 프로젠 에메로스와 GTO의 뒷모습을 바라보면서 꼬린 나이스. 1등은 GTO, 2등은 에메로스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픈카라고 하면은 안정성이 뛰어나야겠죠? 그렇다면은 제가 한번 안정성을 테스트해보겠습니다. 됐다. 네, 보시는 것처럼 차가 뒤집어져도 운전자는 멀쩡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편하시죠? 화염병 좀 여기 밑에다가 던져주세요. 나이스! 자, 과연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나요? 괜찮아요? 네, 피가 안 단다고 합니다. 오케이, 좋았어. 그렇다면 지금 문짝이 뜯어졌는데 다리 한번 쏴볼게요. 아이고, 이거 피가 다시는구나. 자, 그렇다면 오픈카의 안정성을 보기 위해서 골프채로 한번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미지 안 들어갑니다. 이 골프채 갖다가 여길 때리는 거야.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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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아저씨, 뭐야, 죽은 거야? 자, 위에서 때려도 끄떡도 없습니다. 자, 다음에는 물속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은 차 안에 약간 물이 들어오거든요? 보이시죠? 지금 차에 뭐 반 정도가 들어왔는데도 아이, 침수됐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오픈카라서 가운데가 비어있죠? 이 사이에다가 RPG를 쏘면은 차가 맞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그냥 통과할 것 같은데 한번 쏴볼게요. 자, 여기다가 아슬아슬하게 발사! 오! 자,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오프로드 레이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BF 랩터도 있고 체르노버그, 루이널천이 있습니다. 준비하시고 스타트! 앞에 있는 산을 한번 올라가 볼게요. 가자 가자.
여기는 자연스럽게 피하고 나니? 체로노버보다 느리면은 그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죠. 빨리 올라가야 됩니다. 이쪽으로 제가 좀 더 빨리 달려보도록 할게요. 나이스! 이건 뭐 1등이죠? 1등? 인베테로 코켓이 이 중에서 1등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차량에 대해서 종합적인 평가를 짓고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차량 같은 경우는요, 디자인도 이쁘고 뭐 성능도 준수하지만 어디까지나 가격대가 가격대인 만큼 그렇게 좋은 차량은 아닙니다. 뭐 그래도 가끔씩 타면 좋아요. 자, 그렇다면 세팅이었습니다.